우리 한번 좌우 옆분과 인사 나눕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합니다. 어디 저기 늘 이야기를 말씀드리지만 저녁 식사들은 하시고 오셨어요? 어디 배불리 드셨어요? 아니면 다이어트 했습니까? 예. 오늘 말씀을 좀 보게 되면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 인생의 삶의 기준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 여러분, 우리가 인생길에 있어서 과연 우리가 형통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다잖아요. 우리가 불통하기를 원하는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잖아요. 다 형통한 삶을 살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뭐 예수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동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고 동일한 소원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는 여러 가지 길이 있어요. 뭐 넓은 길, 좁은 길, 지름길, 골목길, 뭐 등등, 뭐 뺑 돌아가는 길, 뭐 이렇게 여러 길이 있어요. 그런데 그 길 중에서 어떤 길이 가장 형통한 길일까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넓은 길도 있고 지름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돌아가는 길도 있지만은 그것은 바로 가장 어떤 것이 형통한 길이냐라고 말한다면 내가 가려고 하는 그 목적지와 연결되는 길이 바로 그것이 형통한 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목적지와 연결되는 길. 그러니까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주 겪게 되는 게 뭐냐라고 그럴 때 그렇잖아요. 예상치 않는 시련. 이거 우리가 인생에 걸어가면서 그런 시련들을 많이 겪어 오시고 살았잖아요. 저도 이제 미안합니다만은 이제 여러분들이 그렇게 믿으실는지 안 믿으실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도 이제 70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70이 인생을 그렇게 앞에 내다보면서 이렇게 우리 형님들 누님들 다 계시지만 살아오시면서 얼마나 시련을 겪으며 살아왔어요. 예상치 않는 일들, 복병처럼 내 인생의 발목을 잡는 이런 이 올무들이 늘 처 있는 가운데서 우리는 헛발을 디뎌서 거기 함정에 빠지기도 하고 이런 인생을 늘 반복적으로 살아왔던 것이 우리 인생의 길이 아니냐라는 겁니다. 우리 젊은 여기 계신 분들에게도 우리 인생은 그렇게 만만치 않는 것을 경험하고 살아왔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가나안 땅 앞에까지 모세가 이제 데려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근데 모세가 이제 가나안 땅을 저 앞에 보면 가나안 땅인데 가나안 땅만 바라보고 그냥 안타깝게도 모세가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 이 모세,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이끌어와서 바로 미운 정 고운 정 다 들었던 지도자가 죽었으니 백성들은 얼마나 얼마나 고난이 많고 얼마나 속상하고 얼마나 슬프고 얼마나 마음이 안타까웠을까요? 그런데 이제 40년 동안 그 중에서 가장 마음이 아팠던 사람이 누구냐고 말한다면 여러분 알다시피 40년 동안 그 모세와 그 밀착 관계를 가지고 있는 수행비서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 수행비서가 누구예요? 여호수아죠. 여호수아. 이 여호수아가 물론 백성들도 다 슬퍼했지만 지도자가 곁에 있다가 없어지면 백성들은 슬픔에 젖어 있는데, 그러나 이 수행 비서로 함께 늘 40년 동안 자기 몸처럼 밀착 가운데서 따라다녔던 이 그 여호수아는 자기 주인이 내 곁을 떠났다고 할 때 그 허탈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 이유가 뭐냐면, 왜 여호수아는 더 충격을 받게 됐던 이유가 뭐냐면, 모세가 죽자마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불러요. 여호수아를 불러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는 이제부터 모세가 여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했다면 지금부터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 때까지는 이제부터 네가 해라. 여호수아에게 뭘 주신 거예요? 오다가 떨어진 거예요. 어명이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세가 지금 보겠습니다. 1장 1절 보겠습니다. 1장 1절과 2절. 하나님이 모세 그 여호수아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호수아에게 명령이 떨어져요. 모세는 어디 갔다고? 갔어. 하나님 나라 갔어. 하나님 데려갔어. 여호수아만 남았단 말이에요. 그때 여호수아에게 하나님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음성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자, 2절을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여태까지 모세가 40년 동안 가나안 앞에까지 인도했다면 하나님의 오다가 떨어진 게 뭐예요? 이제부터 네가 이스라엘 백성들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차지하도록 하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보세요. 여러분, 그 같이 뭐 이제 부부로 한 50년, 60년 살다가 배우자가 먼저 가요. 갈 때 있고 뭐 여러분 배우자하고 같이 몇 날 몇 시에 동시에 가고 싶지요?
우리 집사람은 저보고 먼저 가래요. 그건 아니고요. 농담입니다. 자기보다 바로 내가 먼저 갈 테니까 당신 하루만 늦게 오래. 근데 여러분, 우리가 내 삶의 미래는 우리 남아있는 시간은 내 것이 아니잖아요. 단 한 시간 이후도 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정해놓은 시간이에요. 우리 인생길은 내 마음대로 내 시간을 앞으로 미래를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는 존재예요. 그런데 이제 이게 같이 살다가 배우자가 이제 하나님 나라 갔어요. 달랑 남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 이제 실예를 든다면 우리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이렇게 만 20세 두 분이 결혼하셔서 잘 먹고 잘 사시다가 아버님 먼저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까지 자식을 키우면서 가정을 모든 대소사의 모든 일들을 누가 다 하셨냐면 아버님에서 전기세 내는 거, 또 전기세 나는 거, 그리고 또 뭐 여러 가지 집안일이고 모든 하나부터 열까지 은행 일 보는 거 뭐 등등 모든 경제적인 문제도 다 아버님이 하셨어요. 어머니는 용돈만 받고 용돈을 받아서 사용했단 말이에요. 그럼 어머니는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거예요. 그냥 아버님이 그냥 가신 거예요. 그 어머니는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이 아버님 돌아가시자마자 어머님이 우리 아버님을 위해서 욕을 한바탕 한 거예요. 한바탕 한 거예요. 뭐라고 했을까요? 내가 살아있을 때 나를 완전히 바보 만들어 놓고 이제 내가 뭘 하려니까 뭐부터 어떻게 할지 모른다 하면서 울면서 욕을 잔뜩 하고 우리 아버님 먼저 가셨는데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다 한 거예요. 그래서 요즘 좀 설교 길어도 돼? 뭐 시험 들 분 없죠? 바쁘시면 그대로 앉아 계시고요. 자, 저희 요즘 집사람이하고 저 이렇게 같이 이제 40년 가까이 이제 39년째 살고 있거든요. 잘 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여태까지 오면서 한 뭐 이제 뭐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제가 볼 때는 여러분 믿으실지 안 믿으실지 모르지만 우리 집사람 무수리였어요. 무수리. 나는 왕자고 늘 섬겼어요. 밥 해주는 거, 뭐 청소하는 거부터 시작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걸 열심히 무수리를 하다 보니까, 무수리가 뭔지 아시죠? 그러니까 그 일을 하다 보니까 교회에서도 미안합니다 무수리, 집안에 들어와서도 무수리. 그러니까 하나부터 다, 그러니까 나는 왕자야 그냥.
여러분 뭐 모르시죠? 뭐 우리 집에 같이 안 살아봐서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입에 증인인데 증인의 말을 믿으세요. 예, 믿으세요. 다 했단 말이에요. 근데 어느 날 허리가 전방이 이렇게 문제가 발생이 돼가지고 수술도 안 되고 지금 힘들어요. 그러면서 아, 이 무수리가 이게 힘드는구나. 그래서 아, 이제 나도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우리 집사람이 하루 먼저 가기 전에 나도 이제 나 스스로 하루 동안 살 수 있는 방법을 고안하자. 그래서 이 밥하는 거, 밥은 못하더라도 밥을 올리는 거, 청소하는 거, 무거운 거 드는 거 내가 다 해요 지금. 제가 오히려 바뀌어가지고요. 나는 마당새고 우리 집사람 마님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갑자기 배우자가 떠났을 때 이게 이 허탈감, 이 두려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주종관계에서도 늘 지시하고 늘 이끌어가고 늘 곁에 뒀던 그 주인이 말하자면 여러분 알다시피 모세와 여호수아는 마치 부부 같은 관계였죠. 부부, 밀착 관계였단 말이에요. 어느 날 갑자기 지도자가 떠나버렸으니 막막한 거죠. 그런데다 거기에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데리고 가라니 이 두려움이 턱 온 거예요. 지도자로서 리더십도 없고 해본 적도 없고, 여러분 리더십을 따진다고 한다면 여러분요, 아론과 그 아들 제사장들과 70명의 장로들이 기라성 같은 지도자들이 쫙 깔려 있는 가운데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왜 하필이면 이 종에 불과한, 모세의 몸종에 불과한 나 같은 종에게 왜 이 내게 이런 일을 맡겼을까? 두려움이 오겠습니까? 오겠습니까? 안 와? 두렵지. 두렵단 말이죠. 그런 가운데 있었을 때 그때 무슨 두려움이 있을까요? 자기와 모세에 비교할 때 모세는 정말 너무나도 위대한 분이고 자기는 너무나도 부족한데 내가 그 일을 어떻게 하겠냐. 그거요. 여러분 30년 동안 건너지 못한 그 요단강을 그들이 범람한, 그때 당시엔 그 성경에 보면 요단강이 아주 범람했다는 거예요. 범람했다는 거예요. 그 범람한 요단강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요단강을 어떻게 그 요단강을 건널 것이며, 그리고 요단강에 건너자마자 또 뭡니까? 뭐가 기다립니까? 철옹성 같은 뭐가 기다린 거예요? 여리고라고 하는 성이 딱 버티고 있지요. 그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 그러니까 이 가나안 일곱 족속들을 여태까지는 하나님이 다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주셨는데 이제부터는 너희들이 직접 싸워서 땅을 차지하라고 하는 이런 이 명령을 떨어졌는데, 모세가 한 것보다는 여호수아가 남아있는 그 모든 과정들이 모세보다 훨씬 짐이 2배, 3배, 10배 이상으로 무게감을 갖게 된 것이 여호수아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이 이 이중 삼중고의 이 무게감과 이 부담감을 가지고 있었을 때 여러분, 지금까지 모세는 모세 수행비서로만 있었던 이 사람인데 직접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 이런 상황에 형편에 놓이다 보니까 여호수아는 이 두려움이 꽉 사로잡힌 거죠. 그런데 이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여호수아에게 또 하나님이 말씀하셔요. 너는 이끌고 가라 라는, 한동안 있다가 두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이 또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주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었던 본문의 말씀이에요. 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을까? 1장 7절 뭐라고 얘기해요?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할렐루야. 여호수아는 지금까지 두려움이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어떻게 방법이 보이지 않아서 두려움과 그 두려움 속에 사로잡혀 있었을 때에 그때 모세는 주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서서히 극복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 극복하면서 그 마음속에 담대함이 생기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갈 수 있을 만한 능력이 생겼어요. 그 극복했었던 그 극복의 원인이 뭐냐라고 할 때 모세는 그 자기의 인생의 기준을 자신에게 두지 않고 환경에 두지 않고 사람에게 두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내게 주셨던 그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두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두고 그 말씀을 붙잡기를 결심을 했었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그때부터 강하고 담대하게 용기를 얻게 됐다는 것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를 붙들게 했던 것은 뭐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 말씀. 그리고 난 이후에 모세는, 여호수아는 어떤 변화가 일어납니까? 그래, 맞아. 지금은 인생의 기준은 내가 아니라 환경이 아니다. 사람이 아니다. 오늘 내게 주신 바로 뭐냐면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으면 내가 너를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될 것이다라는 이 말씀이 꽉 오던 거예요. 그 말씀을 붙잡았어요. 붙잡았더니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이 다 사라지게 되고 그때부터 여호수아는 강하고 담대함을 갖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모세가 하나님을 붙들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니까 마음의 담대함에 시작하면서 바로 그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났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변화가 일어나요. 자, 보겠습니다. 그 말씀의 권위를 하나님 어떻게 주셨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에게 권위를 세워줘요. 자, 10절 보겠습니다. 10절. 뭐라고 말해요? 이에 여호수아가 그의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렇습니다. 명령했단 말이에요. 명령했다. 이 명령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을 했다라는 것은 이 여호수아에게는 지금 인생의 기준을 자기에게 두지 않고 환경에 두지 않고 사람에 두지 않고 어디에 뒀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뒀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마음에 담대함이 생기면서 그 담대함이 생기니까 눈에 뵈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에게 명령을 하는 거예요. 명령. 나를 따르라 했단 말이에요. 나를 따르라. 그랬더니 백성들이 어떤 반응이 일어났습니까? 보겠습니다. 16절부터 18절까지 보겠습니다. 자, 그들이 여호수아가 나를 따르시오 할 때 백성들이 반응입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첫 번째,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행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라 그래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신 곳에서 우리가 가겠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17절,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누구에 순종하겠다는 거예요? 당신 여호수아에게 순종하겠습니다라는 거예요. 그뿐만 아닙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해요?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셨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했다. 원하나이다. 원하나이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18절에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어디 된다는 거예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당신은 강하고 담대하소서. 이렇게 하게까지 한 것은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 늘 자신감이 없고 그리고 두려움으로 이걸 어떻게 하지 방법이 보이지 않고 그 아무것도 이 답이 보이지 않는 그 인생길에, 개인적인 여호수아의 인생길에 펼쳐놓은 그 불안한 이 미래에 하나님이 말씀하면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모세와 함께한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하마 모세에 들려줬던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며 좌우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나아가라 라고 했을 때 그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인생의 기준은 자기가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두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담대한 마음이 그들을 연약한 존재가 담대한 마음으로 바뀌게 된 것은 뭘 붙들었기 때문입니까? 살아 생명 있는 말씀 붙들었기 때문에. 그 말씀은 여러분에게도 적용된다. 그 말씀은 오늘 이 시대에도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믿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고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고 영과 혼과 관절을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삼철하시고 우리의 강력한 인생의 나침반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내 기준이 아닙니다. 사람도 아닙니다. 환경도 아닙니다. 오직 저와 여러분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자에게 강하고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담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거죠. 그때부터 여호수아는 눈에 보이는 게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보였고 하나님 말씀만 붙들었습니다. 그럴 때 백성들은 누가 녹인 겁니까? 백성들의 마음을 녹인 것은 누가 녹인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인생의 길은 내가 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을 붙든 한, 내 인생길의 기준은 바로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한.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여러분, 누가 이 사람의 마음을 녹입니까? 누가 환경을 열어놓습니까? 결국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될 줄 믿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려운 문제들이 계속해서 시련들이 우리 앞에 놓였고 깜짝 놀랄 일들이 우리 앞에 펼쳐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거 하나 놓치지 맙시다. 내 인생의 길은 지금 실패하고 답이 보이지 않고 앞이 캄캄하고 그리고 정말 좌절의 늪에서 지금 헤어나지 못하는 완전 탈진된 상태 속에서 놓여 있다 할지라도 완전히 이 실패 바닥을 치면서 지금 무엇을 어떻게 갈 바를 잡지 못하는 그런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다 할지라도 여러분, 이제 내 인생의 길을 펼쳐놓는 것은 어떤 그 나에게 발목을 잡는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 두려움의 문제가 아니라 두려움을 넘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 따라 나아갈 때 여러분 앞에 펼쳐져 있는 것은 새롭게 다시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이 되고 디딤돌이 되어서 다시 화가 변하여 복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실 줄 믿는 거예요.
잊지 마십시다. 내 인생의 기준은 내가 아니라 환경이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며 나의 미래의 인생의 나침반은 오직 생명 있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우리의 인생은 누가 인생을 인도하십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사람은 누가 마음을 녹이십니까? 하나님이 하시고, 환경을 누가 열어놓으십니까? 하나님이시고요. 그래서 여러분 꼭 잊지 마십시다. 우리의 인생의 길의 기준은 내가 아니라 환경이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다. 기도하겠습니다.